네, 안녕하십니까. 네, 볼보입니다. 유튜브를 한동안 이제 라이브 위주로 또 해드리고요. 근래에는 이제 쇼츠 영상을 많이 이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선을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제 리뷰, 제가 이제 제작 영상을 찍을 수 없는 여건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리뷰 영상이나 아니면은 이제 만들어 놓은 작들을 조금 임팩트 있게 설명을 가미하면서 조금 롱 버전으로 해서 올려달라는 요청들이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는 이제 영상이 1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약간 그 콘텐츠를 채울 수가 있었는데, 유튜브는 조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자유롭지가 않았었는데, 이제 따로 제가 리뷰 영상을 준비를 해가지고 네, 여러분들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이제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이제 만들어 놓은 모든 작들을 함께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서 이제 제가 만들었던 가장 대표작인 네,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1:6 사이즈로 한번 첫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많이 유명해진 작품이기도 해요. 일단은 제가 가장 처음 만든 아이언맨이에요. 네네. 처음 만든, 이게 크게 1:6 사이즈를 만든 경우는 극히 드물었지만 너무 만들어 보고 싶었기 때문에 진짜 많은 시간 동안 연출 준비를 하고 피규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원하는 그림을 담기 위해서 채색 공부하고 연출 공부를 좀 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많이 어설프고 지금도 뭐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담을 수 있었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욕심과 바람 같은 게 고스란히 잘 담겨 있어서 정말 지금도 항상 프라페에 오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네, 마블 작 중에 하나입니다. 1:6 사이즈 핫토이로 만들어졌고요. 네. 본래 이제 아시다시피 이 헐크버스터는 헤드는 들어있지 않아요. 헤드는 이제 따로 제가 흉상에 들어있는 걸 이제 격파를 해가지고요. 따로 이쪽에다가 준비를 해가지고 네, 따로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하나의 헤드를 따로 준비를 해가지고요. 채색을 해서 얹어 주었어요. 네, 얼굴을 꼭 넣어주고 싶었기 때문에 네, 사이즈만의 1:6 버전으로 준비를 해줬고요. 나머지들은 아시다시피 이제 소유하신 분들이나 이 피규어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조금 이제 해치를 좀 벌려놓으면 빈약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건담에 사용하는 기법을 이용해서 컨텐츠를 채워넣고요. 부속과 옵션들을 좀 다듬어서 조금 더 기믹을 네, 화려하게 해줬어요. 이런 용수철 같은 경우는 뭐 철물점이나 네, 그런 이제 청계천이나 그런 데서 이제 구하실 수가 있는, 너무나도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는 버전이기 때문에요. 특별하게 들어간 재료는 현재는 이 용수철 스프링 밖에는 없고요. 그대로 있는 구성품을 자르고 쪼개서 재배열해 주는 방식으로 작업을 해 주었습니다. 채색은 이제 고수 크로마를 하기 때문에 도색은 주로 전체적으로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크지만 30분 안에 이루어져야 돼요. 거기서 나온 효과를 그대로 담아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철무점 라카를 이용해서 30분 안에 도색을 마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붓으로 그려주면서 잔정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번 실패하면 되게 데미지가 커요. 네, 저는 이제 그 에어브러쉬 장비가 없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이제 붓으로 그려주거나 그냥 일반 라카를 사용해야 되는데 한번 원하는 색감이 안 나오면 다시 다 지우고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이제 실패와 반복과 경험이 제 노하우가 될 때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슴, 그 다음에 아크, 두 군데의 아크에 LED를 심어 주어서 항상 지금 메인 조명이 LED가 이제 3단으로 들어가 있지만 꺼졌을 때도 항상 아크와 실내의 무드 조명이 저쪽에 아이언맨의 헤드 뒤에 보면 실루엣이 비칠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보면 투영되는 조도감이 아주 그윽하고 좋습니다. 자, 1:6 사이즈에 들어있는 그대로의 casing 스티로폼, 이 친구를 싸기 위해서 포장이 되어 있는 이제 케이스 스티로폼을 그대로 인화시켜서 사이즈가 이제 같겠죠. 지금 이제 요만한 사이즈에 핫토이 헐크버스터가 담겨져 있는 것을 그대로 꺼내 놓고요. 그 스티로폼을 이용해서 으깨고 부셔서 암석화 시켜서 뒤에 백으로 디오라마를 연출해 주었습니다. 아이언맨 헐크버스터라는 글씨는 아시다시피 스티로폼에 새겨져 있는데 약해가지고요. 다시 한번 제가 조각칼로 조금씩 파주면서 깊이를 조금 더 주었어요. 음영의 효과를 주기 위해서 작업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크릴 칼라 붓으로 칠해주면서 음영의 돌출 분위기를 더욱 내주었습니다. 자, 바닥 또한 같은 방식으로 처리되어 있지만 아무래도 헐크버스터의 웅장한 무게와 파괴력을 담고 싶었기 때문에 약간 파쇄석 느낌이 나도록 발을 조금 담가 주었고요. 네. 실질적으로 이 상태가 굉장히 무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3단 분리가 돼서 콜렉터분들이나 전시장, 여러분들의 그 사무공간, 개인 collecting 장소로 이동하시기 편하게 제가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뚜껑이 열리고요. 헐크버스터를 따로 꺼내서 3단 분리된 상태로 바닥하고요. 이제 배송을 시켜드릴 때 제가 가서 바닥 놓고 헐크버스터 얹어놓고 전기 연결하고 뚜껑 씌워서 이렇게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전국의 많은 슈퍼 콜렉터 분들이 소유하고 계신 버전 중에 하나여서 저도 이제 기쁘고요. 네.
다시는 이렇게 연출할 생각이 사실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고정적인 이제 헐크버스터하고 이제 헐크하고의 배틀씬, 그 다음에 디럭스 버전 여러 가지 3종을 제가 만들어서 전국에 이제 공급을 하고는 있지만 지금 현재 스태츄로서는 네, 이 연출 버전을 너무나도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가장 많은 제작이 이루어졌던 버전입니다. 자, 아크릴 골드 미러로 네, 글씨 커팅을 해서 또 써주었기 때문에 보시는 각도에 의해서 음영에 의해서 네, 아이언맨 글씨를 기본적으로 탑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볼보의 작품 첫 시간 네, 리뷰 볼보의 프라페 전시 버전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1:6 사이즈와 함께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엔 하나의 건담을 만나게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세요.